어, 과연 대통령과 정당 지지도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 지지율. 일단 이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 오십일 점 이 잘하고 있다 긍정, 부정이 사십사 점 구입니다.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리얼미터가 십팔 세 이상 남녀 이천오백 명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. 자, 다소 좀 떨어졌고요. 그리고 정당 지지도를 보면 역시 리얼미터 조사입니다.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 천여 명입니다. 민주당이 사십사 점 일, 국민의힘이 삼십칠 점 삼이고요. 혁신당 삼 점 삼, 개혁신당 삼 점 오, 무당층 팔 점 오입니다. 김성완 평론가님, 역시 이재명 대통령 민주당 지지율이 동반 하락했는데 부동산 관련 논란이 약간 영향을 줬을까요?
글쎄요, 지금 뭐 한국갤럽하고 엠비에스 조사 나온 거 이거하고는 조금 방향이 달라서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영향을 미쳤다고 하면 부동산 정책에 대한 영향이 일부 있었을 수 있겠다. 이 부분은 뭐 부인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일단은 이게 조사 방법이 전화 면접이냐 뭐 에이아르에스냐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어, 어찌됐든 간에 오십 퍼센트 초반대까지 지금 지지율이 내려왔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.
음.
이 오십 퍼센트 벽이 에이아르에스 조사에서 깨진다고 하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빨간불이 들어오는 것이다.
네.
그러니까 그 부분은 부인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부동산 정책에 관해서 앞서도 우리가 뭐 여러 논란을 뭐 했던 것처럼 사실은 집권 여당한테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악재인 것만은 틀림이 없어요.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지금 출범하고 한 사 개월 만에 굉장히 큰 난제를 받아든 것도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수요자들이 피해를 봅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미세 조정을 한다거나 또 당장 집은 못 산다 하더라도 결국 불안감이 작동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 불안감을 좀 해소할, 해소해 줄 수 있는 부동산 공급 정책에 관한 부분, 또 정책의 신뢰성이 그 일관성 있게 밀고 나갈 거라고 하는 그 어떤 시장에 잘못된 시그널이 가지 않도록 하는 방법들, 이런 것들을 좀 민주당 입장에선 좀 정리해서 국민들한테 설명을 해줄 필요가 있겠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또 다른 악재가 더해지거나 앞서 관세협상 말씀도 하셨던 것처럼 계속 악재가 더해지게 될 경우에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했던 지지층만 남게 되거나 그 지지율이 꺼지게 된다면은 이재명 정부의 국정 운영이 굉장히 어려움에 직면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그런 면에서는 좀 민주당이 경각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는 여론조사라고 생각해요.
국민의힘 지지율, 네. 음. 예. 국민의힘 지지율도 뭐 소폭 오르긴 했지만 이런 여당의 악재에 비하면 반사이익을 좀 못 얻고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. 국정감사가 진행이 되고 좀 종반이지만 소위 국민의힘이 존재감을 크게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, 한 방이 없다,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.
그러니까 사실은 어, 한편으로는 이 정도도 감지덕지다. 정말 이 보수 진영이 두 번의 탄핵으로 괴멸 위기에 몰렸었는데 어쨌든 야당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지지율은 나온다는 것, 이게 전열을 재정비하고 있다는 것 높게 평가할 수도 있지만 어, 이 지지율이 민주당을 추월하기 위해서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, 막 무차별 난사가 아니라 묵직한 한 방을 찾아내는 노력도 필요하겠죠. 다만 어, 이 정도 야당이 지지율이 유지되고 아직 정권이 육 개월도 되지 않았다면 허니문 기간이라고 해서 정권 일 한번 해봐라 하는 심리가 더 강하게 발동을 하는데 에이알에스 조사도 조사지만 전화면접 조사에서 정당 지지율은 차이가 나도요. 내년도 지선에 누구 찍을 거냐 물어보면 여야가 갤럽 기준 삼 퍼센트 차이로 거의 박빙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정권 한번 일해봐라라는 심리 못지않게 이 정권에 대한 견제 심리도 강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것은 부인하기 어려운 현실일 것 같아요. 그런데 결국 키는 저는 내년 삼월 이사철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른 뭐 김현지 실장이고 뭐고 하는 이슈들은 다 정무적인 이슈인데요. 보통 우리가 삼월을 이사 대목이라고 하잖아요. 그때 많은 분들이 새학기를 앞두고 전세나 뭐 내 집 마련이나 이런 걸로 이사를 가야 되는데 전셋값이나 집값이 정말 이 정부의 십, 십오 정책이 먹혀서 좀 안정화돼 있으면 아 그래 잘한 거 맞네. 정부 일 좀 해보라가 될 텐데 그 삼월 이사철 전후로 한두 달에 막 전세 계약 있을 때 지금 보도 나오는 것처럼 전세 계약 자체가 실종되고 다 월세 서울 시내 마포구는 지금 뭐 월세값이 뭐 삼백만 원, 사백만 원 흔하다고 하잖아요.
네,
그런 상황이면 이제 지방선거 직전에 분노가 표출될 수 있으니 그, 그때까지 국민의힘이 민생이나 부동산 관련된 이슈를 얼마나 잘 끌고 가면서 대안을 잘 제시할 수 있는가, 그게 이 지선을 앞둔 최대 관건이 아닐까 싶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